안녕하세요. 키크사티비 조승배입니다. 오늘 소개할 환자분은 타병원에서 잘못된 절골술을 받고 내원하셨던 분입니다. 이전에도 무릎 통증이 있었지만 더 이상 오지 말라, 이 정도 가지고 왜 왔느냐, 이런 이야기만 듣다가 결국 잘못된 수술을 받으셨는데요. 좀 늦었지만 다행히 우리 병원에 찾아오셔서 재수술 받으시고 다른 한쪽 다리도 잘 수술 받으셔서 지금은 아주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이렇게 의사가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치료나 수술을 정확하게 시행하지 못하면 이렇게 여러 날을 고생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 분야의 진짜 전문가를 찾아가 치료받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분의 케이스를 보여드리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칠 세 여자 환자분이신데 이분은 그 타병원에서 오른쪽 수술을 하고 오신 분입니다. 육 주 정도 됐을 때 다리가 너무 X자로 보이고 아프다고 해서 이제 내원하신 분이고, 이천 년도에 그 연골판 파열이 있어서 관절경 수술을 했는데 통증이 계속 있어서 대학병원에서 얘기를 했더니 크게 뭐 잘못된 거 없으니까 오지 말라 이런 얘기를 들으셨다고 했고, 그래서 이제 다른 대학병원을 또 찾아갔더니 계속 통증이 있다고 해서 진료를 받는데 이 대학병원에서도 뭐 이 정도 가지고 왜 오셨냐고 하면서 약간 이제 그 환자분은 그 대학병원에 대해서 이제 마음에 안 들었나 봅니다. 전문병원을 이번에 찾아갔는데 그 통증의 원인은 이제 뭐 정확하게 해결을 못 해주고 그냥 진통제, 예, 약 먹고 뭐 주사하고 이러면서 이제, 예, 버티다가 결국 이제 다른 전문 병원을 또 찾아가게 돼서 오다리 수술과 함께 그 인공연골, 연골 재생술을 같이 한 것 같은데 인공연골을 넣었다고 이렇게 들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 이제 사진이 요 두 번째 요 사진인데, 수술하기 전에는 이렇게 오다리가 꽤 심한 그런 이제 소견을 어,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오른쪽 무릎이 아프니까 약간 이제 과하게 절골술을 이제 한 걸로 보이고, 엑스레이 상에서 X다리가 약간 과하게 되었다고 이제 설명드리고, 이거에 대해서는 관절염이 있는 경우 그 오다리 교정할 때 약간 X다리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좋긴 하지만 그 현재는 과하게 좀 교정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른쪽 무릎이 과하게 교정됐기 때문에 이제 수술한 지가 이제 육 주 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분한테는 그 수술 플랜을 유합되기 전에 교정술을 다시 하는 방법이 있고, 이 부분이 유합되고 나서 이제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교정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 병원에서는 그 유합되고 나서 교정하는 것을 권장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수술한 다리가 우측 다리인데 우측 다리 어느 정도 회복되고 디딜 정도가 되면 좌측 다리 절골술을 먼저 시행하고, 수술하기 전에는 재활치료실에서 수중치료, 이제 재활을 하면서 회복하도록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수술한 그 오른쪽 다리는 그 이제 환자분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재활치료를 한다고 해도 뼈의 정렬이 바뀌는지, 예, 이제 궁금해 하셔서 뼈의 정렬이 바뀌지는 않는다고 설명드리고, 그 좌측에 대해서 절골술을 시행하였습니다. 뼈에 절골술을 시행하고 이렇게 내고정물로 고정해줘서 전체 하지 축을 보는 엑스레이를 봤을 때 왼쪽 무릎에 대해서도 오다를 좀 교정해주고, 오른쪽 무릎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왼쪽 무릎 회복한 다음에 교정술을 해주기로 하였습니다. 좌측 다리 절골술 후 그 회복 상태가 좋아지고 난 다음 우측 다리 내고정물을 제거한 후에 재수술을 시행하고 뼈의 정렬을 정상적인 상태로 교정을 해 주었습니다. 처음에 병원에 내원했을 때 무릎과 왼쪽과 오른쪽 모두 다 이제 수술하고 나서 정상적인 상태가 되었을 때 그 사진을 보시면 오른쪽 무릎에 대해서는 과하게 X다리였고 왼쪽 무릎은 이제 휜다리가 있던 상태를 교정을 잘해서 그 일자다리 이렇게 잘 만들어준 그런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체중부하선이 완전히 중앙 쪽으로 가는 것보다 그 안쪽에도 데미지를 많이 받았던 분들은 중앙에서 살짝 바깥쪽으로 해서 이제 데미지를 최소화시켜 줄 수 있는 거가 좋다고 했잖아요.
이제 살짝 외측으로. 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제 과하게 교정이 된 게 그렇게 의도를 한 거예요.
네, 그렇게 이제 그것 때문에 생긴 거죠, 사실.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선을 넘어가면 또 환자가 더 불편해할 수가 있어 가지고 이제 정확한 그 계측 방법이나 이런 게 없는 상태면 이런 이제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 사실 이제 잘해야 되는 거죠, 수술. 한 구독자분께서 넘치는 정보 속에서 제대로 된 강의를 들었습니다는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먼저 댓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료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이렇게 여러 케이스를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정보를 전하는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다음번에도 또 다른 환자분의 케이스를 가지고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